민선 6기 출범 1주년을 맞아 자치단체별로 1년의 성과와 과제를 짚어보는 특별기획 토론회. 오늘은 마지막 순서 고흥인데요. 고흥군은 어려운 여건 속에서 군민 소득 증대와 우주항공도시의 기틀을 다졌다는 평가입니다. 전승우 기자가 토론 내용을 정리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선 6기 출범 1주년 특별기획 MBC 토론성을 유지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전국에서 고령인구 비중이 가장 높은 고흥군은 민선 6기 1년 동안 차별화된 프로젝트로 군민 소득 증대의 기반을 다졌다는 평가입니다.
우리 윤 교수님 도움 덕분에 우리 국민들 덕분에 교수님들 박사님들이 해가지고 했던 국제 계획이 1조 6천억을 사업을
오는 2018년까지 소득 5천만 원 이상 농림어가 5천 가구를 달성하는 이른바 비전 5000 프로젝트가 군민들의 공감대 형성으로 두드러진 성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장기화되는 그런 현상을 많이 보았습니다. 그래서 저희 의원들
이런 그 체계적으로 우리가 준비를 해가지고 지도하고 이렇게 컨트롤 하니까 이런 소득을 올려서 이 5천 프로젝트는 지속적으로 지속을 해가지고 앞으로도 비전 5천 그 선도 계층을 중점적으로 이렇게 육성을 하고
특히 고흥만 간척지 일원에 잇따라 신재생 에너지를 유치해 국내 첫 번째로 소비 전력의 100%를 신재생 에너지로 자립하는 기반을 갖추게 됐습니다. 과학 로켓센터 등 우주항공 관련 산업 인프라 구축에도 행정력을 집중해 우주항공 분야를 산업과 관광의 신성장 동력으로 발전시켰습니다.
우리 고흥은 우주산업의 전진기지로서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바로 고흥의 우주산업이 우리나라의 우주산업의 수준을 얘기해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최대 현안인 인구 감소를 막기 위해서는 젊은이를 유입시키는 투자 유치가 무엇보다 시급하다는 지적도 제기됐습니다.
동광농공단지를 비롯해서 많은 그 친환경적인 그 투자 유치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요. 특히나 이제 뭐 많은 경제력을 할 수 있는 젊은 사람들이 아마 들어올 수 있는 그 투자 유치는 아무래도 우리 도양 일반 산업단지가 아주 큰 역할을 할 것 같은데.
받아들이지 않고 이루어지지 않다고 하고 하는.
고흥군이 1차 산업 위주의 산업 구조를 바꾸면서 명실상부하게 우주항공 도시로 비상할 수 있을지 새로운 전환점을 맞고 있습니다.
이런 것도 일종의 낙수효과라 볼 수 있고요. 한 10억, 20억에 값싸게 만들어서 짧은 기간에 만들어서 1년에 두 번, 세
MBC 뉴스 전승우입니다.